이 연습 동작은 이것만 따라 하셔도 한 반은 왔다, 잘 따라 하시면 거의 다 됐다 라고 말씀드릴 정도의 움직임이에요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쭌프로입니다. 네, 오늘도 비거리 레슨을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지난 영상에서 비거리 주제를 다룰 때 장타자들의 공통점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흐름인데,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이 흐름보다 이 동작을 잘 하기 위한 준비 동작, 즉 백스윙이 더 잘 만들어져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백스윙이 잘 만들어졌다고 가정을 했을 때 다시 이제 내려오는 이 흐름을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아직까지도 멀었습니다. 이 흐름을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, 즉 올라가는 움직임에서 내려오는 움직임으로 전환하는 이 과정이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좀 더 해주셔야 돼요. 자, 이 변환하는 과정, 전환하는 과정, 이 과정이 사실 이론적으로는 알고 계시는 분들도 알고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듣기에 너무 머리 아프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게 연습 동작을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 연습 동작은 이것만 따라 하셔도 한 반은 왔다, 잘 따라 하시면 거의 다 됐다 라고 말씀드릴 정도의 움직임이에요. 잘 만들어진 백스윙을 정확하게 활용을 하려면 이 연습 동작을 꼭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 연습 동작을 하실 때 포인트가 있어요. 포인트가 뭐냐면 오른쪽 다리예요. 이 오른쪽 다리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주셔야 되는데 짧게 설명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. 우리의 골프 스윙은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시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해줘서 빵 힘을 실어줘야 하는데 이 힘이 자연스럽게 이동이 안 되고 뿅 떠버려요. 대부분의 분들이 뭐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하체 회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이런 느낌 때문에 내 오른쪽의 움직임이 뿅 떠버리게 되면 내 흐름은, 힘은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써지지가 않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오른쪽 다리를 어떻게 하면은 뜨지 않고 잘 왼쪽으로 보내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지 그 연습 방법이거든요. 자, 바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백스윙 쭉 드는 움직임으로 크게 만들어 줍니다. 나의 백스윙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 했어요. 자, 나의 백스윙을 든 상태에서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것이 백스윙을 어느 정도는 크게 해주셔야 돼요. 내 왼팔이 수평인 지점보다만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. 자, 그렇게 해서 다시 백스윙을 들어주시고요. 왼팔이 수평인 지점까지 내려올 거예요. 처음엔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. 힘이 없으신 분들은 채를 거꾸로 잡으셔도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시고요. 내 왼팔이 수평인 지점까지 어느 정도 리듬을 타시면서 하시면 좋아요. 자, 이때 디테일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내 왼쪽 다리와 내 왼쪽 발과 이 지점이 연결이 돼 있으셔야 돼요.
왼발을 밟으면서 여기가 수평인 지점까지 오게끔. 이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약간 헤드의 움직임도 자연스러워 보이죠? 자, 그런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 연습을 하실 때 거울을 보고 하시면은 혹은 같이 짝을 이루어서 서로를 봐주면서 연습하시면 좋은데, 서로를 보실 때 꼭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을 하고 수평인 지점까지 가는데 내 오른쪽이 이렇게 떨어지고 내 몸도 들리고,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오른쪽 다리에 뜨는 움직임이죠. 내 체중이 한 번에 떠버렸어요. 이 움직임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. 이게 어떤 차이냐면 몸의 분리의 차이예요. 제가 이 연습 방법에서 가장 의도된 움직임은 몸의 분리예요. 오른쪽 다리를 사용을 하려면 어떻게든 내 몸이 구간 구간이 분리가 돼서 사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. 자, 그런데 온몸이 경직이 빡 된 상태에서 이 동작을 따라 하려고 하시면 내 온몸이 같이 들려버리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백스윙을 하시고 좀 더 분리가 된 상태에서 편안하게 거울을 보시고 연습하신다면 내 거울 속에 나와 시선을 맞추시고 이 움직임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이때 여러분들 잘 보시면 왼쪽 다리도 이렇게 살짝살짝 밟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왼쪽 다리도 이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죠. 이때 이 움직임이 분리가 돼서 잘 사용이 된다면 내 오른쪽 다리는 절대로 가볍게 뜨지 않고 오히려 더 눌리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자, 힘이 없으신 분들은 거꾸로 잡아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이 움직임이 어느 정도 된다, 이 스타트가 어느 정도 분리가 돼서 된다 하시는 분들은 또 업그레이드해서 이제는 클럽이 수평인 지점까지 올 거예요. 클럽이 수평인 지점. 이 지점까지 내려오는데도 내 몸이 들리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내 팔과 몸과 상하체가 분리가 됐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느낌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드실 생각이 뭐냐면, 분리가 안 되셨던 분들은 이거 생각보다 팔을 엄청 많이 쓰는 느낌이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느낌이. 왜냐면 내 팔이 이렇게 항상 몸에 붙어서 끌려왔던 움직임들이 팔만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엄청 팔 쓰는 느낌이 들어야 정상이에요. 그냥 편안하게 휘둘러 보시는 거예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이 위치까지 내가 흐름적으로 왼쪽 다리도 오른쪽 발도 붕 뜨지 않고 왼쪽 발도 어느 정도 연결돼서 밟힌다 생각을 하시면은 휘둘러 보는 거예요. 자, 한 번, 두 번, 스윙. 이 움직임으로 여러분들이 다운스윙의 힘만 가지고 팔로우가 저절로 되는 효과를 얻으셔야 돼요. 자, 그런데 이 오른쪽 다리가 붕 뜨셨던 분들은 뻗는 힘으로, 내가 뻗는 힘으로 클럽을 휘두르셨단 말이에요. 자, 뻗고 난 다음에는 힘을 다 잃어요, 클럽이. 그럼 어떻게? 내가 스윙을 하려면 이전에는 당기거나 혹은 쫙 더 뻗거나 오히려 감속되는 이미지로 스윙을 하셨다면 이제는 다운스윙 때 힘을 빵! 잘 스타트를 해주니 그 힘만 가지고 피니쉬가 저절로 되어지는 이미지가 느껴지셔야 돼요. 자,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자, 분리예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느끼게 해드리고 싶은 이 동작의 이유는, 자, 이런 움직임이 여러분들이 잘 나와 주셔야지만 절대적으로 이 오른발을 잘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거리가 한층 더 도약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예요. 이 분리가 안 되어진 상태에서 내가 힘을 쓴다고 하면 온 몸 곳곳에 부상도 같이 올 수 있고요. 좀 더 흐름적인 요소를 갖추시려면 이런 다운스윙 때 왼팔이 평행한 지점, 그리고 클럽이 평행한 지점, 이 지점을 잡아주시면서 저랑 같이 저랑 모양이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동작만 살짝 간단하게 따라하면은 내 몸의 분리, 다운스윙, 힘을 효과적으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. 많은 분들에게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. 쭌프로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